안녕하세요. 최저한세 조정명세서의 산출세액과 종합소득세신고서의 산출세액이 다른가요? 최저한세 조정명세서의 산출세액은 사업소득에 대한 산출세액만 반영됩니다. 즉, 종합소득세 산출세액 곱하기 종합소득금액분의 사업소득금액으로 계산됩니다. 따라서 최저한세 조정명세서의 산출세액과 종합소득세신고서의 산출세액이 다르다면 종합소득세 신고서에 사업소득 이외에 다른 소득이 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부동산 임대소득이 있는데 최저한세에 포함되어야 한다면 종합소득세신고서 소득금액 탭에서 부동산 임대소득의 라인에 있는 최저한세 적용 여부를 일 번 여로 선택하면 해당 소득분의 산출세액도 최저한세 조정명세서에 합산 반영됩니다. 감사합니다.